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입니다. 우리 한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화면을 보시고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몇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합시다. 오늘 교회, 저희 교회 처음 나오신 분들 있습니다. 이래 보니까 다 잡혀오신 것 같습니다. 억지로 끌려오신 것 같습니다. 제가 하도 많이 해서 얼굴 표정만 봐도 다 여러분 다 보입니다. 혹시 자발적으로 오신 분 계십니까? 감사할 따름이죠. 자발적으로 오든 끌려오셨든지 간에 여러분이 여기까지 오시기까지 누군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겁니다. 지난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특별 새벽 기도회를 했습니다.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우리가 새벽에 기도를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닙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저와 여러분들을 만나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 층에서 이렇게 밖에를 쳐다보니까 시계를 자꾸 쳐다보면서 두리번 두리번 거리시는 분이 몇 분 계셨습니다. 특새 기간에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니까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모습이 똑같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모든 사람들은 다 탕자와도 같습니다. 왜? 아버지의 집을 죄짓고 다 떠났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들은 조금 일찍 돌아오신 분들도 있지만 아직까지 못 돌아오신 분들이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일찍 돌아오시는 분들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얼마나 고개를 이렇게 빼고 이렇게 이렇게 쳐다보시는지, 아, 아버지의 마음으로 또 기다리고 기다리고 이렇게 오시니까 얼마나 반갑게 환영을 하시는지, 아버지와 아들의 상봉, 그런 장면을 제가 오늘 목격하게 여러분 되었던 겁니다. 오늘 오신 분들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만나고 오늘 귀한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왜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지켜야 할까? 성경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추수감사절을 수장절이다, 이런 단어를 썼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 거두어 저장함이다 그랬습니다. 수장이 뭡니까? 거둘 숫자에 저장할 정자입니다. 그래서 가을에 거두어서 저장합니다. 한 해의 곡식을 주셔서 저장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죠. 이러한 추수감사절기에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다 올라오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추수감사 예배를 드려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일부 예배 때 질문했는데 아무도 못 맞췄습니다. 성경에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도대체 몇 번 나올까? 오늘 맞히시는 분은 제가 큰 상금을 드리겠습니다. 몇 번 나올까요? 감사. 틀렸습니다. 몇 번 나올까요? 예, 일부에 오신 분입니다. 반칙은 안 통합니다. 백일흔여덟 번이 나옵니다. 성경은 감사의 책입니다. 어디든 보시든 하나님께 감사하라. 오늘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범사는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 어떤 분 이렇게 질문할 겁니다. 좋은 일에는 내가 감사하겠는데 나쁜 일에도 어떻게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질문하시는 분들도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요, 어떤 사건과 문제를 당했을 때 감사라고 하는 시각으로 문제를 한번 해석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삼십 년 동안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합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십니다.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계획을 하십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아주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시는데 애굽 땅에 열 가지의 재앙을 내리십니다. 애굽 왕 바로가 두 손 들고 항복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 주는 겁니다. 사백삼십 년 만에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겁니다. 그런 백성들의 여러분 한번 얼마나 기뻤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광야로 가는데 가나안 땅까지 성경에 보니까 약 사십 년 동안 갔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또 질문하겠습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 뭐 먹고 삽니까?
뭐 먹고 살죠? 광야에 저기 탑마트가 있습니까? 예? 대형마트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농사도 불가능하고. 근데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십니다. 이게 하늘의 양식입니다. 새벽마다 주시는데 딱 하루치만은 주십니다. 다음 날이 되면 또 일용할 양식을 이렇게 주시는 겁니다. 그거를 먹고 사십 년을 가게 되었던 겁니다. 자, 광야 여러분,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춥습니다. 그런데 온도 조절을 잘 하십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입니다. 그러니까 감기 걸리지 않도록 체온 조절을 잘 할 수 있도록 환경을 잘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사람들 시간이 지나면서 불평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 만나 싫증납니다. 고기 주십시오. 생선 주십시오. 수박 같은 거 주십시오. 과일 주십시오. 계속적으로 달라고 달라고 하면서 원망이 불평이 계속 쌓아가기를 시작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그들 안에 있었던 출애굽의 감격, 만나의 감격, 이런 것들이 사라지기를 시작을 했던 겁니다. 문제가 뭡니까? 감사를 잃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감사, thank는 think에서 여러분 시작을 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력으로 출애굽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혹시 한다고 해도 광야에 나와서 여러분 사십 년 동안 뭘 먹고 살겠습니까? 아마 다 굶어 죽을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그 백성은 존재하지도 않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주 당연한 것처럼 여겼다라고 하는 겁니다. 감사의 반대말이 무엇일까? 원망과 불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잘 생각해 보시면 아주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 이게 바로 감사의 반대말입니다. 세상에 당연한 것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느 청년이요, 새로운 동네로 이사를 갑니다. 퇴근길에 폐지를 줍는 한 할머니를 발견합니다. 집에 있는 어머니 생각도 나고 해서 주머니에서 만 원짜리 하나를 꺼내서 할머니 손에 딱 쥐어줍니다. 그날 아르바이트에서 번 돈의 일부입니다.
다음 날도 퇴근을 하면서 그 자리에 계신 그 할머니에게 또다시 만 원을 지워줍니다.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자, 그리고 주일이 지나갑니다. 월요일이 됐습니다. 퇴근길에 가서 그 할머니를 딱 만났습니다. 그 할머니가 그 청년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요일입니다. 내가 어저께 당신을 기다렸는데 왜 오지 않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따지듯이 여러분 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할머니에게 만 원짜리 한 장을 쥐어주면서 그 다음 날부터는 다른 길로 퇴근했다고 합니다. 자, 배려가 계속되면 그걸 받고 있는 사람은 아주 당연한 것처럼 생각을 하는 겁니다. 감사를 막는 장벽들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 바로 여러분, 채권자 의식입니다. 채권자 의식은 내가 당연히 받을 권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것이 채워지지 못하면 불평과 원망을 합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죠. 신앙의 초보자일 때 여러분, 감사의 기도를 많이 합니까? 간구의 기도를 많이 합니까? 간구의 기도를 많이 해요. 이것 달라 저것 달라 마치 채권자처럼 하나님께 계속 달라는 기도를 많이 합니다. 근데 신앙이 성숙을 하면 채권자가 아니라 채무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뭘 달라가 아니라 아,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내가 하나님께 뭘 더 드릴 수 있을까? 성숙한 감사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손경민 작사 작곡한 예배전 찬양에도 여러분 있었습니다. 은혜라고 하는 이러한 찬양의 가사말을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런 겁니다. 내가 누려왔고 지나왔고 걸어왔던 모든 순간들 보니까 당연한 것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 이런 여러분 가사였던 겁니다. 여러분, 당연한 것, 당연하지 않게 생각하는 것, 이게 바로 감사의 여러분 출발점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감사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너희들 앞으로 광야를 지나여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면 일주일 동안 집 밖으로 나가라. 나무로 초막을 지고 거기에서 일주일 동안 생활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광야에서 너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재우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라. 그런 훈련을 여러분 시키셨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합니다. 세상은 광야와 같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인도해 주신 것은 여러분, 자력으로 온 게 여러분 아닙니다. 돌아보면 하나님의 손길, 손길이 여러분의 삶에 묻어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고 생각해 내셔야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그 은혜를 하나님께 감사하면 되는 겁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에 도대체 무엇을 감사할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주 평범한 일상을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고 하루 활동을 하고 저녁에 잠을 자고 그 다음에 일어나고 활동하고 잠을 자고 똑같은 일상, 지루한 것 같지만 그 일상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감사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감사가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뭘 주면 내가 감사하겠다는 겁니다. 두 번째, 때문에 감사가 있다고 합니다. 뭘 하나님께서 날 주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을 얻었기 때문에 감사한다, 이런 분이 계십니다. 결과가 없으면 감사가 없는 겁니다. 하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상황을 보니까 최악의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겠다. 이게 바로 범사에 감사하는 겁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강대국이었던 바벨론의 침공의 소식이 딱 들려옵니다. 몸이 떨리는데 사시나무 떨듯 떨었다 그랬습니다. 전쟁으로 인한 조국의 폐허한 상태를 상상해 보는 겁니다. 감람나무, 포도나무, 그리고 무화과나무가 없습니다. 밭에 소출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송아지가 없는 것. 이런 것들은 우리의 의식주에 꼭 필요한 것들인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박국 선지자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 그랬습니다. 이게 도대체 기뻐할 수 있는 환경일까 이렇게 보니까 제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박국이 지금까지 누려왔던 것 하나님이 다 주셨던 겁니다. 그죠? 이제 하나님께서 가져가시겠다고 하는데 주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시는 분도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내가 있는 건 모든 것이 다 사라져도 주신 그 하나님이 계시면 감사하겠다. 이런 마음이 생기니까 그는 하나님 때문에 즐겁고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다. 여러분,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겁니다.
필요하면 하나님께 여러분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상황이 조금 안 좋더라도 여러분 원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상황을 좋게 만드시고 합력하여 선을 만드신 하나님, 오늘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아버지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생각하라, 그리고 감사하라. 하나님을 많이 많이 생각하면 할수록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더욱더 많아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 우연이 아닙니다. 다 하나님과 연관됐던 것들입니다. 우리의 삶을 좋게 하시고 유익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여러분 기대하시면서 늘 범사에 감사하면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은 추수 감사 주일입니다. 한 해의 추수를 마치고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 교회 처음 오신 분들, 하나님 저들에게 물질의 복도 주시고 영생의 복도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하나님 때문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